생일에 받은 말 한마디 제 마음이 산산조각 났습니다.
남편도 아이들도 아무도 제 생일을 몰랐습니다. 그런데 전혀 예상 못한 사람이 축하 전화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전 그 자리에서 눈물을 터뜨렸습니다. 결혼한 지 십 년이 넘었어요. 그동안 생일은 그냥 조용히 지나가는 날이었죠. 아이들 챙기고 남편 생일 챙기느라 제 생일은 늘 뒷전이었어요. 그날도 별 기대 없이 아침부터 아이들 등원시키고 출근 준비하는 남편 도시락까지 싸주고 있었어요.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아침 일찍 전화하셨죠.
애미야, 오늘 너 생일이라며? 생일 축하한다.
순간 너무 놀랐어요. 저는 시어머니가 제 생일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조차 몰랐거든요.
너도 우리 가족인데 내 생일 내가 왜 몰라? 그동안 고생 많았지. 고맙다, 애미야.
그 말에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. 정말 아무도 몰랐거든요. 저는 그날 그 짧은 한 통의 전화로 위로받았고 이 집의 며느리가 아닌 진짜 가족이 된 기분이었어요. 그날의 생일 케이크는 없었지만 그 말 한마디가 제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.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.